남아메리카의 국가 페루로 떠나봅니다. 페루는 잉카 제국의 중심지로 이 고대 문명은 약 천사백 년부터 천오백삼십삼 년까지 번성했습니다. 잉카 제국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 중 하나로 현재의 에콰도르, 페루, 볼리비아, 칠레 북부까지 확장되었죠. 제국의 수도는 쿠스코였으며 이곳에서 정치, 경제, 문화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. 십육 세기 초 스페인 정복자들이 도착하면서 잉카 제국은 멸망하게 됩니다. 스페인 정복자 프란시스코 피사로는 천오백삼십이 년 잉카 황제 아타왈파를 사로잡고 쿠스코를 점령했죠. 스페인은 잉카 제국의 부를 탐내어 많은 금과 은을 약탈하였고 이는 스페인의 경제를 크게 부흥시킬 수 있었던 것이었죠. 잉카 제국의 멸망은 안데스 지역의 역사와 문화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 끝으로 페루는 천팔백이십일 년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고 천팔백이십사 년 아야쿠초 전투에서 독립을 확정지었습니다. 이후 정치적 불안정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으나 최근 몇십 년 동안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며 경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. 오늘날엔 농업, 광업, 관광업이 경제의 중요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.